안녕하세요. 언제나 꿈꾸는 오십 대 유튜버 동네 셀럽의 제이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영양크림과 맛사지크림을 하나에 담은 컨트롤 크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어, 제가 이 제품을 쓰게 된 동기는 지금으로부터 한 삼십 년 전에 어, 친정 엄마의 화장대 위에 올려져 있는 것을 보고 제가 그때 처음으로 사용을 하게 되었거든요. 그때가 아마 나이가 스물다섯이었을 거예요. 어, 그때 이 크림을 쓰고 어, 정말 이렇게 좋은 크림이 있나? 그때는 지금처럼 뭐 화장품 브랜드가 그렇게 많지도 않았고, 어, 블랙헤드나 뭐 화이트헤드 이런 용어를 쓸 때가 아니었어요. 근데 저는 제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 뭐 이런 모공도 좀 넓고 뭔가가 이제 이렇게 잡티도 많고, 어, T존 부위에도 기름 성분이 항상 끼어 있어서 항상 제가 그런 게 신경이 쓰여가지고 세안에 굉장히 신경을 쓰던 때였거든요. 지금 제가 이 시대에 이십 대였다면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많이 써봤을 건데, 그 당시에 제일 좋았던 게 제가, 음, 뭐였냐면, 제가 이 제품을 쓰고 너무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 느낌을 또 느끼고자 제가 인터넷 검색을 해서 요거를 또 구입을 해봤거든요. 어, 이게 뭐냐면 제 저 정도 되는 나이나 아니면 저보다 위에 연배이신 분들 아마 이 크림을 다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이게 뭐냐면 참존, 어, 컨트롤 크림이라 해서 이건 지금은 단지형으로 제가 보여드리는데, 올리브영에 가보니까 참존 뉴 컨트롤 크림이라 해가지고 튜브 형식으로 돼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성분은 아마 이거랑 거의 똑같을 거로 알고 있어요. 저는 그거를 써보지는 않았는데, 어, 이걸 제가 인터넷에 검색을 하다 보니까 요새 엄마와 딸이 같이 쓰는 크림이라고 또 이렇게 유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처럼 그때 생각을 하고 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가 봐요. 저는 이거를 쓰면서 지금 나와 있는 화장품들보다 이게 훨씬 월등히 좋다고 생각을 한 이유가 뭐냐면, 어, 저는 블랙헤드가 많고 화이트헤드도 많고 이제 T존 부위나 U존 부위가 조금 지성이라서, 음, 항상 좀 노폐물이 좀 잘 쌓이는 피부예요. 그래서 제가 화장품 제품들을 이것저것 많이 써보니까 블랙헤드를 잡자고 쓰다 보면, 어, 블랙헤드까지는 잡아지는데 음, 화이트헤드는 안 잡아지는 거예요. 그럼 그것까지 잡으려고 쓰다 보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또 각질이 생기고, 또 뭐 각질만 잡다 보면 또 뭐가 또 안, 저기 안 잡아지고 안 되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마사지 크림과 영양크림이 같이 돼 있기 때문에 피부에 자극도 주지도 않으면서 굉장히, 음, 각질이나 피지 같은 노폐물이 쏙쏙 빠지면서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가 된다는 거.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 느낌과 지금 느낌이 또 똑같은지 제가 이걸 써봤어요. 그랬더니 그때 그 느낌이 또 나더라고요. 어, 이거 사용 방법도 굉장히 간단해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세안 후 물기를 제거한 후에 피부에다가 그대로 요거를 도포를 해줘요. 근데 지금 저는 세안을 하지 않고 화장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얼굴에다는 할 수 없어요. 그럼 제가 손등에 대신 도포를 할 거거든요. 이게 이제 얼굴 피부다 생각하고 이렇게 도포를 하면 지금 설명서에는 이 분이나 삼 분 정도 방치를 하라고 나와 있는데 저는 어떤 때는 오 분에서 십 분까지 방치할 때도 있어요. 십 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렇게 방치를 해 두다 보면 여기에서 이제 피부 온도에 따라서 이게, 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이제 빨리 물기가 생기는 사람도 있고 이제 요걸 그대로 놔두면 여기에서 물기가 촉촉하게 생겨요. 그러면 그때부터 롤링을 시작하는 거예요. 롤링을 이렇게 싹 하다가, 어, 내가 조금 더 요런 데를 좀 깨끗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그런 부위는 조금 더 롤링을 하면 요 손끝에 만져지는 몽글몽글하게 만져질 거예요. 그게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모공 속에 뭐 만약에 블랙헤드나 뭐 있으면 한 번씩 짤 때 있죠. 그럼 뭔가가 이 피지가 쏙쏙 튀어나올 때 있죠. 그런 게 우리가 마사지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피부에 자극도 주지 않는데 그게 쏙쏙쏙 빠져나오는 게 느껴져요. 손끝에 그게 느껴져요. 그게 각질 같은 것도 뭐 녹아져서 나오는지 피부가 매끌매끌하다는 게 느껴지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이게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이 물기가 살짝 생겼는데, 어, 이게 좀 더 지나면 더 물기가 생길 거예요. 그리고 롤링할 때 좀 더 부드럽겠죠? 그리고 요게 만약에 이제 롤링을 다 하고 나면 그 피부 속에 있는 노폐물이 다 빠지고 나면 이제 우리가 티슈로 닦아내기도 하고, 안 그러면 해면으로, 저 같은 경우는 해면으로 잘 닦아내거든요. 해면으로 닦아내고, 만약에 피부가 많이 건조하신 분들은 우리가 지금 마사지까지 같이 해놓은 상태잖아요. 피부가 촉촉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가볍게 미온수로 닦아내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저 피지가 좀 많이 좀 올라오는 편이라서 저는 그냥 폼 클렌저를 이용해서 세안을 하는 편이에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기초 제품을 바르고, 어, 우리가 한번 이렇게 노폐물을 다 싹싹 빼줬으니까 또 넣어줘야 되잖아요. 영양분 있는 거를 다 공급을 해주고 마스크팩 같은 것도 이렇게 해주고, 그렇게 하면 물론 이제 그 한 당일이기 때문에 피부 좋아지는 거는 당연하죠. 피부가 맑아짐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만져보면 촉촉하기도 하지만 이런 꺼끌꺼끌했던 것들이 완전히 싹 없어져요.
그래 너무 이제 자꾸 자꾸 이렇게 만지게 돼요. 누워서 거울도 안 보는데도 그냥 궁금하니까 또 만지게 되고 신기해서. 그 다음날 되면 아침이 되면 정말 비싼 피부 관리실에 갔다 온 느낌? 아주 맑아져 있는 상태이고 피부가 마-, 그 아주 촉촉해서 너무너무 느낌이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 기분을 한번 느껴보시라고 제가, 음, 요새 뉴트로 레트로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삼십 년 전에 쓰던 거를 제가 요거를 소환을 했는데 여러분들에게 요거를 권해보고 싶어요. 가격이 얼마 안 하거든요. 저는 요번에 이거 구입을 할 때, 어, 배송비 이천오백 원 플러스해서 팔천 얼마를 줬어요. 정확히 금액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보니까 뭐 어떤 때는 원 플러스 원 행사할 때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안 그러면 인터넷으로 못 사시면 올리브영 가셔가지고 아까 제가 뭐 튜브 형식으로 나온 거 있다 그랬잖아요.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거를 한번 사용해 보세요. 너무 괜찮아요. 가성비 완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모든 피부에 다 맞지는 않겠지만 구입하셔서 한번 사용해 보시고 정 나한테 안 맞다 그러면 어머니들이시든지 아니면 뭐 딸 아니면 가까운 지인들한테 써보라고 한번 줘보세요. 그리고 그 중에 맞는 사람이 있거든요. 저희 딸들도 화장품을 뭘 샀는데 자기 피부에 안 맞는다고 이제 저한테 주면 저도 그거 쓰거든요. 우리 서로 그렇게 공유해요. 그리고 서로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거 안 버리고. 너무 괜찮아서 제가 이거를 추천을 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사용하셔서, 어, 피부 미인이 한번 돼보세요. 동안의 조건이 뭐겠어요? 어, 피부 톤과 피부 결이거든요. 아무리 이목구비가 예뻐도 피부가 지저분하면, 어, 자꾸만 화장을 짙게 하게 되고 두껍게 하게 되고 그게 오히려 더 나이가 들어 보이거든요. 저는 저기 메이크업을 두껍게 하는 편은 아니에요. 가볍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어, 피부 속에 있는 노폐물이나 지저분한 것들을 맑게 하려고 노력을 해요. 여러분들도, 어, 저랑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가격도 저렴하잖아요. 그죠? 한번 사용을 해보시기를 꼭 추천드립니다. <laughs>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거든요. 어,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다들 뭐 잘 아시겠지만 항상 손을 깨끗이 청결히 하고, 어, 하시라는 거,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해면 이용하시는 분 계시죠? 이 해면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 세척 어떻게 하세요? 이 오일 성분을 닦아내는 거라서 이거를 제대로 세척을 안 해주면 요 안에 얼굴 노폐물 다 닦아내면 얼굴에 있는 모낭충 같은 게 여기에 다 달라붙어 갖고 여기에 모든 세균들이 득식을 득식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저는 어떻게 세척을 하냐 하면 여기에 오일 성분이 남아있는 것들을 어, 제일 제거하기 쉬운 게 우리 주방용 세제. 주방용 세제가 왜 기름때를 잘 없애주잖아요. 주방용 세제가, 세제 가지고 요거를 묻혀서 조물조물해서 깨끗이 헹궈내고, 그 다음에 이 차로 또 이제 행주바늘 세제 아시죠? 행주바늘 세제가 거기에 락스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걸 저는 물에 이제 적은 물에다가 희석을 해서 그 요거를 좀 담가놔요. 담가놨다가 이제 깨끗이 헹궈서 바람이 잘 통하는 그늘에다가 바짝 말려요. 저온 살균기가 있는 분들은 거기다가 넣어서 하시면 되지만 일반 가정에는 그런 게 잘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대로 그렇게 하시면 요거를 오랫동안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들도 어, 화장품이 비싸다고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이렇게 저렴해도 정말 좋은 게 있다는 걸 아시고 한번 사용해 보시고 어, 피부 미인이 한번 돼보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가 있으면 언제든지 가지고 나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